보호하고 다리 안쪽에 종이를 꼈을 때도 흔들리지 않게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내려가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반복합니다. 무릎 사이에 종이를 넣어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붙이시고요.
하나, 둘, 이게 제일 쉬운 건데?
만세 한 손은 가운데 손끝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laughs> 이거를 한 40번 하세요. 이게 제일 쉬우니까. 그 다음에 족궁 있는 데다 뒤꿈치랑 엄지를 넣는데 이거는 안, 이것 때문에 근육 보라 그러는 거예요.
나머지 4개의 손은 바닥에서 떨어지게 하고 숨을 마시면서 들었다가 내쉬면서 내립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엄지랑 여기가 붙잖아요.
다음은 뒤꿈치를 족궁에 붙이고 엄지 발끝에서 새끼 발가락까지 붙여보세요.
그래도 여기는 타이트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새끼발가락 있는 데를 붙이면 근육이 라인이 달라지죠.
다리 안쪽에 늘어진 근육을 잡게 되고 무릎과 발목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요. 이렇게 붙였을 때랑 새끼발가락을 붙이면 어떻게 돼요? 그치, 바디빌더 하는 사람들이 힘주는 것처럼 여기 안쪽에 힘이, 이게 힘을 뺀 거고요.
특히 하체가 비만하다고 느끼거나 하복부가 늘어진다고 느낄 때 자주 반복해 보세요.
여기 다리 안쪽 보면 딱 붙죠? 거기에서 이거부터 이제 힘들어요.
숨을 마시면서 양팔을 머리 위로 들고 내쉬면서 내립니다.
이거 10번. 둘, 새끼발가락 있는데 힘을 주셔야 돼요.
팔을 머리 위로 들게 되면 가슴 앞쪽 대흉근과 복직근이 강화되면서 이 자세로 다리를 들었다 내릴 때는 바로 서고 바로 걷는데 중심 근육이 되는 장요근을 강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발목도 강화되고 무릎도 강화되거든요. 이거는 중간 단계. 셋. 그러면 여기 늘어진 데가 잡힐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양 발 바닥을 붙이시는데 다 이렇게 그냥 하시더라고요. 이러면 효과가 없어요. 그냥 근육이 늘어지거든요.
각각 10번씩 반복해서 총 20번을 반복한 이후에는 엄지 발끝에서 새끼 발가락까지 완전히 붙이고요.
다리가 가늘어져요. 엄지에서부터 새끼 발가락 있는 데까지 붙이고 여기에서 고관절에서 무릎이 45도, 무릎에서 발끝이 45도.
뒤꿈치를 강하게 밀듯이 붙인 상태에서 다리 안쪽 근육이 강화되면
와, 이게 괴로운 각이에요. 여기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다시. 그냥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안 올라오죠?
양팔을 머리 위로 들어서 온몸에 코어 근육이 강화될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줍니다.
보여요? 예, 여기가. 다시요. 이렇게. 대부분 제가 목요일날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숨을 마시면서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내리는데요.
여기 안 살죠? 다시 어때요? 살죠?
상하체를 이어주는 관절과 신경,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엉덩이가 타이트해지면서 상하체를 이어주는 장요근 있는 데부터 고관절이 다 강화되는데 새끼발가락 있는 데를 붙여서 하나, 와, 이게 힘들어요.
특히 생식기 계통의 주변 근육이 늘어져 있거나 하복부가 늘어져 있을 때도 자주 반복해 보세요.
이게 온몸이 부르르 떨리는데 난 어떻게 이런 걸 만들까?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이게.